안녕하세요. 타로 여왕과 사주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음, 여자 개그우먼이죠. 아주 최고의 어, 전성기를 누르고 있는 박나래씨 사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박나래 씨도 어, 진짜 상관이 어마어마하게 강하네요. 먼저 만세력을 보겠는데요. 을축년, 병술월, 정유일, 시간은 미정이고 사주 구성을 유, 음, 삼 주만을 놓고 봤을 때는 연지와 월지가 축토, 술토, 식상이 자리 잡고 있는 어, 여자 사주에서 식상이 굉장히 강한 사주로, 어, 여자 사주에서 남자도 그러고 식상이 강한 사주들이 이런 예능이라든지 연예계라든지 미술, 체육, 뭐 예체능 쪽으로 뭐 탁월하게 어, 성과를 내는 그런 경우들이 많고, 어, top class들한테 거의 많죠. 또 그리고 월지 상관들은 특히 연기자들, 또 top class 연기자들한테 많이 있는데, 박나래 씨 같은 경우도 식상이 굉장히 연지, 월지 상관이 굉장히 강하고, 또 이 사주는 또 일지, 유금, 또 정화일간에 어, 일지 유금은 이제 천을귀인의 장생이 되기 때문에 이 사주도 재복이 어마어마하게 크다. 이제 그래서 어, 일지 유금과 연지 축토가 유축합을 하면서 이제 이 식신이 어, 재성을 보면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만드는 그런 모습으로 어, 이 사주 같은 경우는 연지, 월지, 술토 안에도 신금이 암장이 돼 있고 그러기 때문에 어, 재성이 굉장히 재성이 큰 국을 이루고 있는 어, 재물이 어마어마하게 강하다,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 사주에서 조금 단점이라 하면 이 재물에 비해서 조금 사주가 조금 약하다. 일간이 이제 정화 일간으로 불기운인데, 불기운이 어, 월지에 술토 안에 정화가 암장이 돼 있기는 하지만 조금 어, 세력이 조금 나의 세력이 조금 약한 모습으로 재물에 비해서 내가 이거를 지고 가는 그게 조금 너무 어, 나의 능력에 비해서 재물이 너무 큰 모습으로 되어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또 이 사주에서 또 취약점이 상관이 강한데 이제 관성이 없죠. 그러니까 어느 한쪽이 사주는 우리가 오행, 오행으로 다섯 가지 기운들을 고루고루 가져야 되는데, 이렇게 한 가지 기운이 몰빵식으로 이렇게 많다 보면 반대쪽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되는데, 이 사주에서는 이제 수기운이 이제 관성, 관성이 돼서 이 사주에서 이제 남자가 되는데, 이렇게 월지 상관, 특히 상관은 관을 깨는, 음, 깨려고 어, 있는 애기 때문에 그래서 얘 이름도 상관인데, 이제 관이 이제 내가 남자가 어떻게 좀 자리를 잘 잡기가 조금 힘든 구조죠. 그리고 이제 이런 사주 같은 경우는 남자 사주에서 이제 궁합이 조금 보완되지 않으면 이 사주는 나보다 잘난 남자, 그러지 않으면 내가 결혼해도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 남자, 또 이런 사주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이제 어렸을 때도 그러고 이렇게 어 사주에서 식상이 자리 잡고 있기도 하지만 토기운이 강한 사주들 같은 경우는 거의 여자들이 어렸을 때부터 내가 어 식구들 어 생계를 책임을 진다든지 결혼하고 난 후에도 남편이 이렇게 조금 잘 돼야 되는데 이런 사주들 같은 경우는 남편이 조금 잘 되기가 힘들죠. 그래서 이런 사주들 같은 경우는 진짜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결혼할 때 진짜 이렇게 여자 사주에서 상관이 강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조금 내가 그 남자분이 발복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조금 남자가 하는 일이 안 된다든지, 어? 막히게 된다든지 그러는 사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서로 전문적인 일, 남자도 전문적인 일을 한다든지 그러지 않고 만약에 남자가 사업을 한다든지 만약에 연예계 종사자라든지 그러면 좀 구설도 많이 나올 수 있고 하는 일이 조금 잘 안 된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 사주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어, 티비에서 보면 그 굉장히 박나래 씨가 많이 챙겨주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상관이 강한 사주들은 남을 키우는 사람, 많이 베푸는 사람. 그래서 옛날에 우리가 그 주막에 보면 주모 있죠. 주모들 같이 뭔가 남을 걷어먹이고 어, 키운다든지. 그래서 시간에 이렇게 여자 사주에서 상관이 있다면 이제, 이제 뭐 이제 굉장히 조금 안 좋게 보는데, 요즘은 이제 직업이 발달이 많이 됐기 때문에 이제 연예계 쪽으로 간다든지 누구를 가리키는 쪽, 이제 박나래 씨 같은 경우는 연예계 쪽 뭐 이렇게 자기를 표현하고 이런 쪽으로도 굉장히 어, 탁월한 사주고, 그걸로 인해서 돈을 재물을 버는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지만 이 사주 같은 경우는 또 누구를 가르키는 이런 쪽에도 탁월한 재능을 조금 갖고 있겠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이렇게 식상이 강한 사주들은 여자 명조에서 본인은 어, 발복을 한다든지 본인이 이렇게 예능이라든지 체육이라든지 이렇게 연예계라든지 뭐 자기를 표현하고 자기를 발산하는 일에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쓰일 수는 있지만 여자 사주에서 남편복으로는 굉장히 불리함이 많다, 그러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박나래 씨 같은 경우는 대운에서도 이십오 세부터 기축대운, 이제 식신대운으로 천간과 지지로 굉장히 세게 들어왔는데 아마 어, 기축대운 이천십삼 년 계사년부터 조금 발복을 이제 운에서 이제 사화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갑오대운, 인성과 나가 이제 조금 힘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어, 운이 들어오면서 이천십삼 년부터 조금 발전을 했는데, 지금 대운도 뭐 좋게 흘러가네요. 삼십오 세부터 시작해서 오십사 세까지 지지로 인성대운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음, 뭐라고 할까? 음, 조금 사이즈가 커진다고 할까? 그럴 수도 있고, 이제 그전에는 조금 필터링이 좀 안 되는 말 같은 것이 조금 탁탁 나왔다든지 그런다면 이렇게 인성이 들어오기 때문에 한번 내가 그전에는 팍, 어, 생각 않고 나갔던 말이 이제는 머리에서 한번 아, 이 말을, 어, 잠깐 이렇게, 어, 숨고르기를 하는 그런 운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대운의 흐름도 좋겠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 같은 경우는 작년 겨울 무렵부터 이제 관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남자가 들어올 수가 있는데, 이 사주 같은 경우는 관이 삼주로만 놓고 봤을 때는 그 연지 축토 안에 계수가 조그맣게 암장이 돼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남자가 굉장히 귀하게 들어오는데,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지금 이제 운에서 천간으로 지지로 이제 관이 들어오면서 그래도 이제 조금 남자의 기운이 조금 들어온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사주는 음 진짜 남자 궁합이 받쳐주지 않으면 진짜 결혼 생활이, 어, 되게, 어, 쉽지 않은, 그리고 결혼이 쉽지 않은 그런 사주로서, 음, 음, 이천이십일 년 결혼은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어, 이 해도, 어, 진토하고, 어, 일지 유금이 진유합을 하면서 이때도 결혼 운은 들어왔기는 하는데, 이 사주는 정말 운으로 봤을 때는 결혼할 수 있을까? 어, 앞으로도 진짜 조금 다른 건 다 좋은데 재물적으로 능력적으로는, 음, 다 좋은데 이 사주에서만큼은 남자만큼은 쉽지 않겠다, 그렇게 보여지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오십사 세까지 발복하는 데는 무리가 없는, 어? 어, 큰 무리가 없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이때 다시 축토가 들어오면서 형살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 시기에 이천이십일 년 매우 바쁘기는 하지만 내가 이제 말이라든지 이런 행동으로 조금 구설이 있다든지 그럴 수가 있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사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행운의 칼라로 본다면 이제 박나래 씨 같은 경우는 붉은 기운도 화기운도 본인이 조금 신약하기 때문에 화기운도 필요하고, 이 사주가 일단은 이제 결혼으로 이제 나이가 지금 올해가 서른여섯 살이 됐는데 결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관이 우선적으로 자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 사주에서 어 이제 본인의 행운의 칼라로는 검정색을 조금 주로 가깝게 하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박나래 씨, 어 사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